어, 북한이 지금 뭐 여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여정 부부장이 오늘도 보니까 뭐 이재명은 뭐, 예, 뭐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약간 험한 말을 하는데요.
아, 새벽에 속보가 나오더라고요.
결국 그게 한미 정상회담을 앞둔 어, 북한의 관심 끌기 이런 이제 전략으로 봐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어, 지금 오히려 원칙적으로 우리는 북한을 흡수 통일할 의도가 없고 음. 우리가 의도적으로 무력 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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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략 혹은 충돌을 원하지 않는다. 아, 그래서 서로가 어, 미국과 잘 협력하면 어, 이제 한반도의 평화도 찾을 수 있고 상호 이제 생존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 수 있다. 이런 확실한 시그널을 보내려고 하는 게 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팔 일오 경축사 아니었는가 보고요.